기회들이 지금 양띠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어, 매매하시려고 했던 분들, 이 매매가 아마 이루어질 거예요. 어, 매매가 부동산 쪽으로다가, 그리고 또 이제 이 집을 이렇게 옮겨가고 싶으신 분들, 어, 이제 그리고 또 뭐 지금 자영업자들 너무 힘들어요.
네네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어, 네, 음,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선생님, 오늘은 제가 양띠분들 하반기 운세 질문 드려보려고 가져와 봤어요.
어, 양띠분들이요?
네네네.
네. 음.
양띠분들 하반기 운세 오늘 자세히 알아볼 건데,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 좀 어떤 인생 살아오신 분들이 많은 걸로 보이시나요?
음, 네네. 음, 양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누가 보면은 이게 조금 답답하다, 느리다, 아마 이런 수도 있었어요.
음, 네네네네네.
근데 그거는 천만의 만만의 말씀이고, 우리 양띠분들이, 이 양띠분들도 모든 띠들이 뭐 그렇지만 이분들도 정말 강직해요.
음,
어? 본인들의 이렇게 저기, 어, 속 깊다고 해야죠. 우리 양띠분들은.
네네네. 네.
그리고 또 아집도 있으시고 고집도 있으시고, 어, 누구한테 뒤지고 싶지 않고, 어, 정말 이렇게 일 등 되고 싶고, 어, 또 앞서고 싶고, 어, 정말 우두머리, 어, 정말 왕이 되고 싶고, 이게 꿈도, 이 양띠분들은 좀 꿈이 많아.
음, 음, 네네네네. 네네네.
어, 꿈이 많고 모든 분들이 꿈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이 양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더 자기만의 그 이 설계라고 할까요?
네네네.
그게 좀 강직해.
음, 네네네.
더. 근데 그게 마음대로 뜻대로 뭐가 잘 안 되다 보니까 이분들이 조금 뒤로 이제 주춤하게 되고 또 이렇게 좀 이게 고개 숙이게 되고 이제 이러는데, 우리 이 양띠분들이 있잖아요.
네네네.
이분들은 정말, 어, 지금 금전적으로다가 우리 또 사업하시는 분들, 또 뭐 부동산이나 또 뭐 이제 토지 이런 거 매매나 이런 것들이 제가 봤을 때는 이 양띠분들이 올해 계묘년에, 어, 정말 좋거든요.
네네네. 네네네.
해운년에 이 양띠분들이.
음, 네네네. 네네.
근데 너무 이게 좋다 보니 너무 좋아서 그런가 이상하게 제가 지금 양띠분들을 지금 금 팔 개월이죠.
네네네.
이 계묘년에 들어서서 팔 개월 동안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고 이렇게 제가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데, 어머, 내가 볼 때는 정말 좋았어요.
네네네.
근데 이렇게 풀리지 않고 답답하고 막 미적미적거리고 내 손에 다 잡힐 듯 다 왔는데도 안 잡히고 옆으로 흘러가게 되고 막 이랬어요.
음,
근데 지금 우리 양띠분들 정말 올해 계묘년 이 팔 개월 동안 너무들 마음고생하셨어.
아,
어, 정말 너무 힘들게 달려오셨고요. 그런데 지금 이 양띠분들이나 봤을 때 젊으신 분들이나, 어, 좀 이렇게 좀 자리 이제 어느 정도 안정되신 분들, 이분들은 이 금전이 있잖아요.
네네네네. 음, 네네네.
조금 많이 마르지가 않아요. 어, 음, 네, 어, 양띠분들은 이렇게 볼 때는 본인들은 답답해 답답해 할지 모르겠지만 이 양띠분들은 이 사주에 이 사주에 양띠분들은 이제 물론 힘든 사람들 있어요.
아, 타고난 금전복이, 네네네.
근데 보편적으로 봐는 거예요.
네네네.
생년월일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또 조상에 따라서 달라져요.
네네네.
이제 그러겠지만 보편적으로 볼 때요, 이 양띠분들은 우리 그 양이 어딨어?
네네.
우리 푸른 잔디잖아요.
네네네.
푸른 잔디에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편안하게 뭐 나대지도 않고 어?
네.
뒤떨어지지도 않고 이렇잖아요. 그러듯이 이 양띠분들은 정말 괜찮아, 괜찮다 이래요.
아, 하반기에요.
우리 할머니가.
네네네.
네, 그래서 하반기 때 분명히 자리 점검하고 뭐가 틀렸는지 미세한 부분들 본인들이 달리다가 지금까지 오시다가 너무 지쳐서 된다 된다 하면서 안 되다 보니 좀 지쳤다 그래. 그러니까 지치지 마시고 힘내셔서 마무리 단계 잘 하셔갖고 이번 하반기 때 조금 잡으실 거예요.
음. 네네.
그리고 가정으로 또 힘든 사람들, 어, 또 젊으신 분들 뭐 매매나 또 이동수도 있고요. 응? 막 이렇게 좋다 보니 운기가 이렇게 좋다 보니까 이게 무슨 이동수도 막 있어.
음, 네네.
어? 이동수 나 여기 이, 이 집 팔고, 어?
음.
우리 또 아내분들은 어?
네네네.
음, 이게 그냥 아우 좀 넓은 데로 가고 싶고, 친구네 놀러 갔는데 엄마 친구네 너무 넓으니까 뭐, 뭐 좋고 애기 방도 넓고 막, 어, 아니면 그냥 좋아.
음.
어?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새 터전에 옮기고 싶은 욕심도 있고 막 이렇단 말이에요.
음.
그런데 조금 조심해서 좋을 때는 전 그래요. 나쁠 때는 우리가 나쁜 운과 좋은 운과에 대해서 제가 지금 잠깐 얘기하면, 나쁜 운일 때는 내가 이 집터에서 운기가 안 좋아, 막 답답해. 그럴 땐 잠깐 옮겨도 나쁘지 않다 해요. 왜냐하면 새롭게, 새롭게 시작하는 이 기분, 그것도, 그것도 하나의 지혜인데, 우리가 좋을 때는 좋을 때 잘못 움직이면은 괜히 내 지, 좋은 운기가 집안에 있잖아요.
네네네. 네.
우린 성주라 그래요.
네네. 네.
그래서 그 집안에 좋은 운기가 있는데 그거를 떠나버리면은 얽혀버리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조금 이렇게 상담 받으셔서 어 그렇게 해서 어 좀 이게 뭐 음, 점검하셔서 가셔서 하시면 좋겠고, 일단 하반기 운세로 봤을 때 우리 양띠분들은 집 매매 하시는 분들, 매매 내놓으신 분들, 이게 아마 정리가 될 듯 싶어요.
음.
어, 좋은 기운으로.
음.
그러니 그렇게 꼭 용기 내시면 되고요. 또 사업하시는 분들은 조금 답답해 하시지만 용기 내세요. 힘내셔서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네, 네.
아, 좋네요. 네. 그러면 선생님 보실 때 양띠분들 상반기까지는 조금 주춤하셨더라고 하더라도 하반기에는 이제 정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운기가 들어오신 거죠?
음, 음, 음. 네, 네, 그럼요. 어, 그리고 또 우리 양띠분들이 전체적으로 지금 이렇게 양손에 또 떡을 쥐고 있어.
음, 아.
아, 지금 보면 양손에 떡을 쥐고 있는데 지금 오른쪽에 있는 떡을 먼저 먹을까 왼손에 있는 떡을 먼저 먹을까 지금 갈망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옳은 건지 양손에 있다는 거는 그거는 뭐냐면 이 함시제자가 볼 때는 오른손에 좋은 떡인지 왼손에 떡이 좋은 건지 몰라요.
음, 네네네.
어?
네네네네.
그러니까 직접 오셔서 아 여기에 좋은 것만 있겠어요? 안 좋은 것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여름에 상한 음식도 있을 거란 말이야 우리가.
그럼요. 네. 네네.
그러니 그렇게 상하지 않고 정말 말랑말랑한 거, 정말 맛있는 거, 달콤한 떡 그런 거 확실하게 잡으셔서 그렇게 해서 하반기 우리 양띠분도 놓치지 마시고 올 사 개월 남은 하반기에 대해서 꼭 점검하시고 체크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음. 음, 아, 알겠습니다.
응, 네. 응.
선생님 보실 때 우리 양띠분들 하반기에 좀 여러 가지 운기가 들어오신 것 같은데 그럼 좀 어떤 기회들이 많이 찾아오는 걸로 보이시나요?
음. 그렇죠. 기회들이 지금 양띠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어, 매매하시려고 했던 분들, 이 매매가 아마 이루어질 거예요. 어, 매매가 부동산 쪽으로 오다가, 그리고 또 이제 이 집을 이렇게 옮겨가고 싶으신 분들, 어, 이제, 그리고 또 막 지금 자영업자들 너무 힘들어요.
음. 네네네. 그렇죠.
어, 뭐니 뭐니 해도 지금 사업하시는 분들 자영업자분들이란 말이야. 지금 시국이 너무 힘들다 보니 또 그리고 그분들이 풀려야 우리 어, 이게 다 하나하나 맥락은 거에 사업하시는 분들이 경제 정말 이게 문제거든요.
네. 네네.
근데 이제 요런 것들이 조금은 조금은 풀려나가지 않을까 싶어요. 하나 둘씩 막혔던 뭐 음, 멈췄던 이런 기계 동작이라든가 어 이제 음, 사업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그래서 오다라든가 이제 거래처, 그래서 사업하시는 사장님들 계시면 정말 다리품 좀 파셔.
음. 네네네. 네네네네.
열심히, 응?
음. 음, 네네네.
열심히 자존심 내려놓고, 아 내가 내가 이랬던 사람인데, 아 내가 거기 가서 내가 구걸을 해야 돼? 어? 일 달라고 구걸을 해야 돼?
음.
아 나 그럼 아니면 말지. 어? 하지 마시고 딱 그냥 자존심 그냥 내려놓으시고 그냥 열심히 정말 구두 신었던 분들은 운동화 신고, 어?
음, 네네.
그렇게 갈아 신고 열심히 다리품 팔아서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 그러다 보면은 우리 어, 지금 양띠분들 어, 어, 막 손에 정말 같이 어?
음.
또 뭐 건물 짓고 하시는 분들도 같이 그냥 시멘트도 손에 묻히고 같이 한번 하세요.
네네.
그래서 직원들이 하는 이 고통, 서로 그걸 알아야 되거든. 같이 같이 공유해서 어, 그렇게 가시면은 정말 우리 땀 흘리면서 마무리 잘 하시면 금전운이나 이런 매매운이나 저는 지금, 지금 전체적으로 제가 지금, 지금 구월 초에요.
네네네.
구월 막 시작했어요.
네.
문턱에 왔어요.
네네네.
가을바람 살살 들어오잖아요. 가을바람에 운해서 그 운기가 바람 타고 살살 들어와서 본인들 어, 그 직성에 다 꿈으로 성공 받으실 거예요. 어, 그렇게 해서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응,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정말 우리 양띠분들 지금까지는 힘드셨더라도 하반기에는 용기 내셔서 올라가실 수 있는 그런 운기가 들어오신 거네요.
음, 네. 네네. 음, 그럼요.
네, 그럼 그런 거 잘 잡으셔서.
어, 올해 마무리 잘, 양띠분들은 특히 뭐 올해 중요한 게 마무리 하반기에 마무리 잘해야 될 분들이 좀 이렇게 조금 올해 따라서 올 하반기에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내년 운세가 달려 있어요.
네네네.
모든 분들이 그렇겠지만. 그래서 양띠분들은 제가 이제 양띠분들이 많아요.
네네네네.
어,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 어, 양띠분들 손님이 많은데 구독자분도 많고 그러는데 우리 양띠분들 용기 잃지 마시고요.
네네네네. 네네네.
좌절하지 마시고 아우 안 돼요. 되는데 안 돼요. 이러지 마시고 끝까지 끝까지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댓글 달아주신 분들이나 또 오시는 손님들이나 모두 모두 다 같이 용기 잃지 마시고 어, 좌절하지 마시고 끝까지 우리 한번 같이 공유하면서 어, 이렇게 화이팅 했으면 좋겠어요.
음.
어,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어, 선생님 정말 양띠분들에게 많은 위로가 되셨던 것 같고 양띠분들 정말 하반기에 화이팅 하셔서 대박 나셨으면 좋겠네요.
음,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꼭 대박 나세요.
오늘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양띠분들.
그리고 더 궁금하신 양띠분들은 또 편하게 연락 한 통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럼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